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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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까지.
어디 그런 도 있더라. 설빙에.
있잖아, 이거 뒤에 엄마 빵집.
아니 뒤에 그 만드는 집이라 그지 빵.
신협 뒤에, 신협 옆에.
아 그게 그거나.
그래.
그래, 그, 그거가 제일 가까운데.
중간에 딱 넣어주면 빨간색 나 있어.
그 집이 만드는 집이라니까 빵.
나 있어. 나 빨간색 같아.
미, 민혁아 무슨 날이야 오늘이?
할머니 생신!
할머니 생신입니다 해야지.
할머니 생신입니다.
야 이거 우리가 사와야지 샀구나.
할머니 생신입니다.
아이, 나 그래 할머니 생신이야 이나.
라이터! 라이터!
기분 좋은 날이야.
라이터.
이거 촌놈 다 떨어질 것 같은데?
그래.
그게 다 떨어져.
한 번에 그냥.
아 민준이 춤 한번 보여줄 거야 오늘? 할- 기분 좋은 날인데 춤 한번 보여.
라이터! 신선해!
성냥 안 주더나?
신선해!
아니다 조용히 해.
성냥 있나?
이건 성냥으로 캐야 돼.
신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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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
라이터로 키면 안 돼.
야, 할머니 다 꺼져.
음.
신선해 신선 신선
뭐야?
선불
신선
근데 50, 50
꺼야
야, 뭐 이리
얼마네?
신선 신선해
많어?
할머니 하나만 먹을까? 꽂을까 그러면?
그래.
아 이제 라이터 이제 라이터 라이터
어, 이거
이거는 라이터로 하는 거 아니야.
라이터
생일 케이크.
옆, 옆으로 민야 옆으로 가봐.
나라 에어컨 에어컨
이걸로 하는 거예요?
아니야.
하면 빨리 빨리 해야 돼.
아니
통.
다 앉을 수 있을까?
빨리 빨리 되나?
자 같이 같이 해야 돼.
이거 성냥개비다.
전부 같이 니도 하고 같이.
맞다 성냥.
옆 중간에 같이 해야 돼.
할머니 조금만 옆으로 가주시면 안 돼요? 저 너무 저희
<laughs> 민혁이는 힘들어. 민혁 옆에 누가 있으면 힘들어.
어, 불 났다.
자 일로 너가 하나 일로 와.
우리 집에 불이 났어요.
어 이거 꺼지노?
선풍기 껐나? 아, 이거 때문에 간다.
에어컨 때문에 켜놓은
에어컨 꺼야 된다.
저 오른쪽 말고 뒤.
에어컨 끄는 게 어딘데? 끄는 거 어딘데?
일단 제가 햇불을 다 키면 제가 불을
너희
나 끄고 끄고
끄겠습니다.
아니 너희가 일로 와서 와야지.
있나?
그래야지 이거 사진을 찍지.
그래.
잠깐만.
지패민이 올리든지 뭐.
인형이네.
안녕하세요, 지배인입니다.
누가 먼저 누가 먼저? 다시 찍어요?
앉아 앉아.
아니야, 찍고 있는 거야.
맛있어요?
지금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어.
그러니까 일로 와.
아, 다 여기냐?
생일 축하합니다. 그거 부분 좀 안 불러.
제가 바다를 먹겠습니다.
야 너도 앉아.
아 잠깐만요. 제가 다 하고 이제.
야, 엄청 집이 많네.
이 옆에 줘. 도와야 된다 옆에.
어 많이 떨어진다.
제일 많은 거다 육자에 여덟 개에.
와, 이쁘네요. 이거 부- 촛불 많으니까.
어 민준이가 불 꺼준대.
아 참.
아유, 어머니.
와,
에.
민지 끝내준다.
와 우리 집이 불이 나요.
이야.
자.
와.
노래 시, 시,
할머니 생신.
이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모님.
네.
생신 축하합니다.
오.
아, 어머니 고,
아이고 전부 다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뽀, 뽀뽀해줘, 뽀뽀해줘.
어, 불어 불어 불어.
어, 또,
아, 축하드립니다.
민준아 센스 좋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덕분에.
아이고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어 이거 이거 안 터뜨렸노?
어 지금
뭐, 뭐, 뭐,
저, 저,
보자 보자.
에, 그, 그,
저쪽으로 해라.
야 이거 봐봐.
자 시끄럽 시끄럽 하나 둘 셋.
하나 해라.
저쪽으로 해라.
비마가.
니가 뭐 좋아하노?
딴 데 보고. 와.
아, 너 너무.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하고.
어머님 감사합니다. 아유. 어머님 아버님 감사합니다.
일단
화요일이요. 할머니 생신이야, 화요일 날.
축하드립니다. 아니 기도했어요 어머님?
어?
기도했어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모두 건강하게.
기도해야죠.
잠깐만 이거 촌농 떨어졌다.
건강하게.
소원 빌어야죠.
많이 떨어졌다.
아이고.
어 맞아 아니네 그거 뜨던데.
예, 간지러.
내 소원은 너가 장모 잡소리 안 했으면 제일 좋은 거야.
아, 빨간 거부터 빨간 거부터 빨간 거부터.
우리 다 먹어?
자.
갈수록 잡소리가 많이 늘어.
빠빠빠빠.
그것도 애정이에요, 애정.
있어봐 있어봐
다 먹어?
밑에 거 안 먹고 밑에.
있어봐 민준아 있어봐. 얘 청롱 청롱 아마 있을 거야.
민준아. 그래 촌농 걷어내야 돼. 어. 있어봐.
어머님.
칼로.
에이, 초저 먹.